안녕하세요. 지성이의 책 이야기의 김지성입니다. 오늘 같이 이야기해볼 수상한 시리즈 그 두 번째 이야기는 수상한 우리 반입니다. 수상한 시리즈의 주인공 여진이의 새학기 첫날. 반 아이들을 보는 순간 여진이는 걱정이 밀려옵니다. 같은 학년에서 유명한 친구들은 다 모였고 늘 웃기만 하시고 아이들에게 무섭게 하지 못하시는 초임 담임 선생님. 언제나 엄마가 비교하시는 잘난 영서와 같은 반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여진이는 얄미운 영서에게 누명을 씌우기 위해 자신의 절친인 호정이의 돈을 훔치게 됩니다. 계획하지 않았던 이 일로 인해 영서가 누명을 써야 하는데 오히려 일이 꼬이고 꼬여서 다른 친구가 억울하게 범인으로 몰리게 됩니다. 이 일이 계기가 되어 결국 영서네 반 친구들과 선생님은 심각한 상황에 휘말립니다. 자, 여진이는 자백을 해서 자기 때문에 억울하게 누명을 쓴 친구를 위기에서 구하고 얽혀버린 관계를 돌려놓았을까요? 또 영서와는 화해를 했을까요? 그건 여러분이 꼭 책으로 확인해보세요. 이 책을 읽으면서 영서네 반 친구들이나 제가 여지껏 봐왔던 친구들의 특징이 비슷한 것이 너무 신기했습니다. 학교에 와서 한마디도 안 하는 조용한 친구, 발표를 잘하는 친구, 계속 말대꾸를 하는 친구, 자신감이 없는 친구, 너무 자신감이 넘치는 친구, 수업 시간에 자고 쉬는 시간에 노는 친구. 여러분도 저와 같은 경험을 하셨나요? 하지만 이 모든 친구들이 다 소중하고 이런 친구들도 모두 마음과 생각이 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침묵하지 않고 반을 잘 이끌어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언뜻 보면 뭐가 조금 모자라 보이는 여진이 반이었지만 책 후반부로 가면서 조금씩 서로에게 마음을 여는 모습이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얼떨결에 돈을 훔치고 괴로워했을 여진이가 너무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영서를 미워하지만 않았어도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요. 그런 의미에서 친구에게 선입견을 갖는 것은 정말 위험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약 4년 동안의 학교 생활을 하면서 느낀 것은 커가면서 저도 친구들도 많이 바뀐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1학년 때 장난꾸러기였는데 학년이 올라가면서 너무 점잖아진 친구도 있고 어렸을 때는 몰랐던 공동의 관심사가 생기면서 서로 친해지기도 한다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친구에 대해 고정된 시선으로 바라보기보다는 늘 서로 조금씩 배려해야 다음에 다시 만났을 때 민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을 보면 저도 쑥 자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